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전년도 강의 성과를 까는 부동산 강사. 3년째 저는 강의를 팔 때마다 지난 강의의 성과를 까고 시작합니다. 그죠? 저 오늘 머리하고 왔거든요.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도에 그 24년 대전망 때 완전 머리 산발돼 가지고 왔었잖아요. 그때 저한테 이제 별명이 생겼잖아요. 뭐죠? 똥부, 똥부. 완전 막 똥부 똥부 거리면서 엄청 놀림 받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자랑스럽다고 했죠. 왜냐면 제가 강의 준비하느라고 엄청 몰두해가지고 진짜 머리 자를 시간도 없이 그냥 강의 당일 1시간 전까지 막 devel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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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강의를 하다 보니까 머리를 못 자르고 갔었는데, 그래서 막 그런 놀림을 받았는데 난 그래도 내가 되게 자랑스럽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너무 놀림을 받으니까 이번에 안 되겠어가지고 미리 머리를 좀 잘라놨어요. <laughs> 그래서 올해는 좀 그래도 정돈된 채로 가지 않을까. 그렇다고 해서 강의 퀄리티가 낮을까? 글쎄요. 그거는 강의를 보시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겠죠. 오히려 저희 이제 저랑 오랫동안 제 강의를 오랫동안 들으셨던 분들은 이거 악재인데? 이러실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론을 시작하도록 하고요. 오랜만에 근데 본업으로 방송하네. 이번에 이제 정치 이슈 때문에 오신 분들은 뭐야 이분 왜 다른 모습이지? 하실 것 같은데, 예, 저 원래 이게 본업이 이게 본업. 아니, 내가 강의를 팔아서 돈을 벌어야 또 어묵 트럭을 보낼 거 아닙니까? 이미 1000명이 찼고요. 이 200석을 추가 모집하기 위해서 지금 방송을 키는 건데 그 200석에 대한 수익은 전부 다 어묵 트럭에 기부됩니다. 예, 멸공입니다. 네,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자유 아카데미 원장 김도영입니다. 25년 부동산 대전망 강의 모집을 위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이 강의를 홍보하기에 앞서서 작년의 성과, 야, 결국 중요한 건 뭐야? 야, 25년? 그럼 24년 성과 어땠는데? 요거를 이제 까보는 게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24년 강의의 성과가 어땠는지 그거를 까면서 25년 강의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최고의 부동산 오프라인 특강, 올해도 변함없이. 근데 이 최고라는 말은 함부로 붙이면 안 되죠. 자, 근데 이게 최고가 맞냐 아니냐? 맞습니다. 뭐 퀄리티에 대해서는 서로 이야기가 다를 수 있겠지만 일단 수강생 자체가 최고가 맞습니다. 1200명. 이게 대한민국 부동산 오프라인 특강 단일 한 날에 한날 한시에 모여서 들은 신기록입니다. 그거를 제가 세웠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구독자 5만 달입니다. 5만 달이. 구독자 5만 달이 그렇게 경력도 많지 않은 것 같은 애가 어떻게 이렇게 가능했을까요? 강의가 혜자롭고 무엇보다 성과가 되게 좋았으니까 그러겠죠. 아무 때나 팔지 않습니다. 아무 강의나 팔지 않습니다. 아무나 모셔서 팔지 않습니다. 자, 요게 저희 회사의 캐치프레이즈인데요. 많은 분들이 인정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무 때나 팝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저 25년 들어서 지금 부동산 강의 처음 파는 겁니다. 오프라인 특강 지금 처음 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오프라인 특강이에요. 25년 대전망 지금 모집하는 이 강의를 끝으로 저는 올해 오프라인 특강 예정이 없습니다. 아무 데도 안 나갈 겁니다. 어디서 불러도 안 나갈 겁니다. 자, 작년에 어땠습니까? 작년에 저 강의 딱 2개 팔았습니다. 뭐였죠? 기초 강의, 똘똘한 나의 첫 아파트 그거랑 24년 부동산 대전망 팔았어요. 23년에는요? 23년에는 전국 똘똘한 입지 1개 팔았어요. 22년에는요? 네, 전국 순회 강연 부동산 대전망 같은 스타일로 한 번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1년에 한두 개밖에 안 팔아요. 진짜로. 아무 때나 안 팔아요. 뭐라고 해야 될까? 저는 부동산 강사가 막 여기저기 전국 팔도 돌아다니면서 막 다 좋다고 하고 다니는 그 문화센터식 강의를 되게 극혐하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못해요. 왜? 내 마음속 작은 아이, 나는 자유우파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해요. 여기도 좋아요. 좀 존버하시면 돼요. 막 나 이런 거 못하거든. 어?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 맵을 그려놓고 강의한다고 하잖아. 맵 뭐야? 서울 수도권, 충청권, 부울경. 나 여기 빼고 강의 안 해요. 왜? 제주도? 나 몰라요. 그리고 그 경북 지역이랑 전라남도 지역? 여기를 굳이 사야 될 이유가 있어요? 강원도 여기를 굳이 봐야 될 이유가 있어요? 막 저는 이래버리거든요. 근데 막 전국 팔도 돌아다니면서 아니 그냥 서울 수도권이나 충청권 대장 지역이나 부울경 사면 되는데 뭘 굳이 실거주면 이런 데서 사면 되고 실거주 필요 없으면 난 무조건 투자야. 그럼 그냥 서울 수도권 사면 되고 끝. 그렇기 때문에 <laughs> 저는 자주 못합니다. 예, 양심의 털이 안 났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나 모셔서 팔지 않습니다. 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나 모셔서 팔지 않습니다. 컬래버 강의할 때 여러분들 뭐 무슨 무슨 콘서트 이런 거 많이 가보셨죠? 콘서트 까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이게 싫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라고 말은 안 할게요. 누구라고. 콘서트 강의. 보통은 이 콘서트 강의의 문제가 뭐예요? 콘서트. A 강사 와요. B 강사 와요. 잘 봐요. C, D 이렇게 4명이 왔다라고 쳐봐요. 보통 언론사나 이런 데서 많이 하잖아. 좀 약간 이런 직업 정신이 좀 부족한 그런 곳들이 많이 하잖아. 자, A 오른대, B 떨어진대, C 상저하고래, D 상고하저래. 어쩌라는 거야? 아니 어쩌라는 거냐고. 어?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요. 콘서트 하면은 진짜 그냥 다 모아다가 이렇게 해요. 가서 그걸 들을 때마다 빡친다니까. 아니 지금 뭐 하자는 짓이야 이거. 수강생들은 A 강의 1교시 듣고 오르는구나. 나도 한번 이렇게 검토를 해봐야겠다. 근데 B가 와가지고 갑자기 당장 내일 집 파세요 막 이래버려. 어떡하지? 그러다가 C가 와가지고 상반기에 떨어지니까 사지 마세요 이래. 근데 D가 와가지고 상반기에 오르니까 지금 당장 사러 가래.
강의 마치고 나는 더 혼란해지는 거야. 이게 뭐야? 이런다니까? 그래서 저는 이 아무나 모셔서 팔지 않습니다. 이거를 되게 핵심 가치로 해요. 여러분들은 보셨을 거야. 저 올해 웬만한, 작년 올해 웬만한 부동산 강의, 오프라인 강의 때 저 만나셨을걸요? 그죠? 여러분들 다 아마 저 만났을 거예요. <laughs> 왜? 저는 진짜로 강의를 들으러 다니면서 저랑 결이 맞는 강사님만 섭외해요. 나랑 컬래버 했을 때 나랑 결이 맞아야 수강생분들이 혼란스럽지 않을 거 아니에요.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야. 적어도 돈 내고 온 사람들이 명확한 인사이트는 얻어서 가야 될 거 아니야. 혼란스러운 게 아니라. 그래서 저는 이 아무나 모셔서 팔지 않습니다를 되게 중요시하게 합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특별한 광고 없이 이미 지금 1000명, 지금 광고하는 이 강의는 이미 1000명 찼어요. 이미 1000명 찼고 추가로 200명 지금 모집하는 건데요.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제 강의가 이렇기 때문이겠죠. 자, 다음. 자, 아무나 모시지 않습니다. 네, 심사숙고해서 결이 맞는 최고의 강사. 자, 작년 네, 이상우 사장님. 그리고 참고로 이분 굉장히 애국자십니다. 자, 강의 평점 9.8점 나왔었죠. 우리 깐깐한 저희 수강생분들께 강의 평점 9.8점. 그리고 유튜브도 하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참고로 유튜브 하라고 꼬신 게 접니다. <laughs> 제가 초기 채널 컨셉도 잡아드렸었어요. 자, 다음 권대중 교수님. 뭐 이분은 말할 필요가 없죠. 대한민국 부동산 학자 중에 굉장히 권위 있으신 분이죠. 그러니까 제가 X당부쌤이라고 하는데 X당부쌤 이 강의를 대전망을 할 때 처음부터 약속을 드린 게 있어요. 앞으로 모실 강사님들은 다 수준 높은 분들로. 그러니까 앞으로 아, 나 X당부쌤 강의에 한번 섰었어. 이게 프라이드가 될 수 있게 하겠다. 절대로 앞으로도 아무나 모시지 않겠다. 이걸 저는 항상 약속을 드렸었거든요. 강사님들께. 그러니까 앞으로 26년에 오실 분, 27년에 오실 분, 28년에 오실 분도 절대 아무나가 아닐 겁니다. 직접 수많은 강의를 들으러 다니면서 직접 섭외하는 열정 강사이자 수강생인, 저는 수강생이기도 하고 강사이기도 해요. 그런 제가 검증을 마친 연사분들을 모십니다. 자, 그래서 성과 어땠냐? 자, 22년 특강, 22년 10월 전국 순회 강연. 이때가 언제였어요? 이때가 뭐였어요? 집 사야 될 때였잖아요. 22, 23, 24, 25년 횟수로 4년 사이에 가장 집 사기 좋았을 때잖아요. 특히 서울 수도권 상급지. 그때 갑자기 제가 부동산 유료 강의 팔겠다라고 첫 오프라인 특강을 열었었어요. 정말 아무 때나 안 판다니까. 자, 24년 특강 1월. 예. 이때 뭐였죠? 키워드 상사라고. 맞았어요? 틀렸어요? 예, 맞았죠. 상사라고. 그때 대부분의 기관들의 전망이 뭐였죠? 상저하고였어요.
그리고 막 맞았다고 하는 강사님들 몇 분 있는데 상저하고라고 한 분들은 약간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이잖아. 상반기에 떨어지고 하반기에 오른다. 그럼 뭔 말이야? 그럼 한 4월에서 한 6월쯤에 사면 좋다는 뜻 아니야. 근데 저는 그때 뭐라고 했어요? 뭔 소리냐. 그냥 빨리 당장 가서 1월에서 3월 사이에 사라. 그죠? 당장 1월에서 3월 사이에 사라. 맞죠? 네, 저는 좀 파격적으로 상사라고 했습니다. 뭐 결과는 예, 제가 맞았죠. 예, 상사라고라고 하는 사람이 이거 제가 만든 단어죠. 그냥 이걸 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참고로. 자, 어쨌든 그랬고, 자, 이 컬래버 강의는 어땠죠? 이 수강생 김땡땡님의 후기. 다른 컬래버 강의와 격이 다르다. 하나의 작품 같았다. 이게 그 말이에요. 결이 맞는 강의. 그 강사를 섭외할 때 결이 맞게 이어지게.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아시죠? 저는 강사님 교환을 받고 나잖아요? 강사님 교환 받고 바로 제 강의를 수정합니다. 왜 수정하죠? 했던 말 또 하면 뭐해? 아니, 그러니까 강사 이렇게 많은 사람들 모아놓고 5시간 동안 강의를 듣는데 이분이 만약에 3시간을 하고 내가 2시간을 해. 근데 이분이 1시간 동안 했던 얘기를 내가 또 1시간 동안 한다고 쳐봐. 얼마나 쓸데없어. 그죠? 이상우 대표님이 했던 내용, 겹치는 내용을 제가 전부 다 수정해서 잘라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강의를 작품처럼 팔아요. 저는 그건 자신해요. 누구보다 자신해요. 정말로 저는 작품처럼 팝니다, 강의를. 그러니까 강의가 잘 팔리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상우 사장의 거시적 기본기 전망에 저의 미시적 디테일 액션이 들어갔었죠. 그래서 이상우 대표는 조금 투자에 대한 마인드, 그리고 마음가짐, 그리고 앞으로 어디를 좀 보면 좋은지 서울이라는 그런 미시적인 기준, 아니 거시적인 기준 이런 것들을 많이 잡아주셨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가서 그냥 서울 수도권 핵심 투자처 42선 해가지고 그 42개의 단지를 전부 다 리뷰하면서 왜 여기를 지금 유망하게 보는지, 왜냐하면 저는 절대 그냥 찍어주는 거 싫어하거든요. 저는 그냥 찝어주는 그런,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낚아서 그냥 떠먹여주는 이런 거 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낚는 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케이스 스터디를 다 했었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떤지 보면 이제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거 궁금해서 오신 거 아니야. 자, 보세요. 이렇게 까는 강사 있어요? 없을걸? 까보라 그래. 자, 작년도 제가 3억에서 8억대에서 케이스 스터디로 다뤘던 단지들입니다. 자, 논현 아이파크 오피스텔. 제가 이렇게 말했죠. 오피스텔 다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편협하게 보지 마라. 좋은 건 좋다. 자, 상승률 13.75%. 더샵아르테 28.21%. 뭐 인천 다 떨어졌다고요? 폭락했다고요? 얘는 아닌데요. 이편한 세상 부평 24평 17.39%. 뭐 인천 부평 뭐 다 떨어졌다고? 얘는 아닌데. 뭐 잘 보일 거야. 조금 더 가까이 당겨줄게. 네, 더 잘 보이죠?
뭐 대충 대충 이렇게 쭉 보십시오. 특히 이 미사 이거 왜죠? 이거는 강의 내일 이거 24년 강의 다시 보기 올라올 겁니다. 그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레전드였죠. 왜 미사강변 센트리버를 얘기를 했었냐면 그때 당시에 9호선 예정지가 후보가 두 개였어요. 후보가 두 개. 얘는 대장단지가 아니었거든. 근데 지금 거의 대장급이 돼버렸죠. 후보가 두 개였는데 얘는 교집합으로 그 후보가 어디가 되든 얘는 역세권이 되는 애였어요. 그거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얘 몇이에요? 26.51%. 자, 동기간 시장 평균, 이 가격대의 동기간 시장 평균 상승률, 부동산 상승률 작년도 마이너스 1%였습니다. 저가 아파트는 아시겠지만 저가 주택은 가격이 크게 안 올랐던 거 아실 거예요. 마이너스 1%입니다. 대전만 강의 평균 상승률 12.01%. 나 강의 8위. 자, 다음. 자, 작년도 강의 성과 9억에서 14억대. 자, 9억에서 14억대 같은 경우에는 뭐 동기간 시장 평균 2.1%, 대전만 강의 평균 상승률 17.31%입니다. 자, 당산 한양. 제가 그때 당산 재건축들 위주로 되게 많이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예, 전부 다. 얘 당산현대 2차 빼고는 뭐 21.28%. 얘도 사실은 뭐 10% 이상 상승이에요. 지금 현재 제가 보수적으로 잡아서 그런 거예요. 15.38% 막 이런 식으로 많이 올랐었고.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얘도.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가격대일 때부터 트래킹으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제 서울 쪽 한번 보자. 이 가격이면 이제 좀 선 넘는다. 이렇게 지금 뒤에 시사점 같은 것도 코멘트로 이렇게 1월, 2월, 3월, 4월, 5월, 10월, 11월 막 이런 식으로 막 남겨놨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막 남겨놨었고. 자, 그 다음 과천주공 4단지 대박이죠. 네, 32.89%. 아, 이제는 저도 이제 이거는 이제는 주변 신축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약간 좀 이런 이야기를 요새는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멤버십 특강으로 막 이거 대전만 하고 나서 처음에 얘가 한 1에서 2억 정도 올랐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도 막 멤버십 특강 해가지고 이게 지금도 싼 이유 하면서 막 특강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넘어갑시다. 작년도 강의 15억에서 40억대 한번 봅시다. 여기는 진짜 대박이죠. 동기간 시장 평균 3.4% 올랐고요. 대전만 강의 평균 상승률 21.11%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지금 한번 보세요. 떨어진 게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속된 말로 작년에 했던 강의 케이스 스터디 42개 중에 아무거나 샀어도 다 올랐어요. 예, 그것도 시장 평균을 상회해서 올랐어요. 예, 저도 그런 성과를 올해도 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 볼 건데 어쨌든 모르죠. 자, 고덕그라시움. 예, 요거 되게 재밌었죠. 제가 이때 케이스 스터디를 할 때 9호선의 가치, 특히 강동구역에 있어서 이 고덕에 있어서 9호선의 가치는 프리미엄을 더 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 막 고덕그라시움이 다른 그 고덕 단지들에 비해서 고평가를 그랬어요. 근데 저는 뭐라 그랬죠? 아니다. 이거 고평가 아니다. 더 벌어진다. 제가 그 말을 했죠. 실제로 더 벌어졌죠. 25% 상승했습니다.
네. 노량진 1구역. 예, 그때 당시에 이제 재개발 누가 사냐 막 미친 듯이 막 난리였때였는데 사실 그럴 때가 사야 될 때죠. 막 그때 이제 재건축, 재개발 이쪽은 세 가지 악재가 다 인플레이션, 금리, 그리고 원자재값 상승, 뭐 공사비 상승, 뭐 부동산 시장 악화, 막 온갖 악재는 다 있을 때, 그럴 때 샀어야 됐죠. 그리고 뭐 개포주공 7단지. 이거는 내일 다시 보기 꼭 보세요. 저 이거는 강의할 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22평이 왜 지금 이게 급매가 나왔는지 이걸 어떤 식으로 후려쳐서 얼마에 사면 좋을지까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예. 실제로 요 가격이 있었죠. 여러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24년 강의 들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요 가격이 있었습니다. 지금 예, 32% 올랐습니다. 자, 신반포 4차. 이것도 잘 기억나시죠? 제가 신반포 얘는 계속 안 오르고 있었어요. 얘는. 매물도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근데 옆에 막 신반포 바로 옆에 있는 반포 르엘이나 얘네들이 막 30억 뚫고 막 34억 가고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안 갈 수가 없는 거야 이러면. 아무리 뭐 재건축이 어쩌고저쩌고 안 좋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왜냐면 얘의 본질적인 땅의 가치가 되게 뛰어난 단지거든요. 그 본질을 보자 해가지고 32.14%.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이제 봐봐. 도곡렉슬 43평 A타입. <laughs> 얼마나 디테일해. 아크로 리버파크 비한강view 공원view. 공원view. 그때 당시에 공원view 이쁘게 나오는 거 고층 34억짜리 있었거든요. 그게 지금 44억에 나오더라고. 근데 44억에도 통장이 나올지 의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한남 5구역. 그리고 압구정. 압구정 신현대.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작년도 강의 리뷰를 좀 보겠습니다. 수강생 투땡님 편견을 박살내 주었다. 블로거 NT땡님 재구매 의사 10만 퍼센트. 강의를 강의답게. 뭐 가기 전 고민했는데 고민을 싹 날려버렸다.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게 될 것이다. 이 강의 마진이 남기는 할까? 너무 싸다. 사실 마진 안 남습니다. 저희 그냥 회원들에게 감사함의 의미로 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사실 남기려고 하는 강의가 아니라 저희 족적을 쌓고 회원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한 강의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올해 자, 작년에 이상우 애널리스트의 약간 거시적인 관점과 기본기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저의 약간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간 그런 실전, 미시적인 view가 서로 융합돼가지고 강의가 됐다면, 이번에는 이런 대한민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부동산 학자 중에 한 분인 권대중 교수님 모시고 기본기와 그리고 또 실전 액션의 융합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권대중 교수님을 소개하자면요. 서강대학교 부동산학과 교수고요. 대한부동산학회 명예회장이십니다. 그리고 대한부동산학회 17대 18대 회장이시고 국토교통부에서 주거정책심의, 주택공급혁신, 성과관리평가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국내 부동산학자 최초로 KGO 근정포장을 받으신 분입니다. 네, 그래서 권대중 교수님은 경제 동향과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미, 중, 일, 유로 등 해외 경제와 국내 경제 동향, 그리고 예측, 부동산 시장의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부동산 투자 방향과 방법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실 거고요. 저는 19년부터 24년까지 유망 지역은 전부 다 맞춘 사람입니다. 뭐 서울 재건축, 세종 신축, 인천 신축, 일본 고급 맨션, 송파 신축, 준신축, 서울 수도권 똘똘이 다 이거 그때그때 그해 상승률이 가장 높은 그런 지역들이었죠. 자, 그리고 전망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맞고 한 번 틀렸어요. 22년 부동산 전망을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집값 오른다고 했는데 떨어졌죠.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어떤 느낌이었냐면 집값이 오를 것 같긴 한데 다주택 할 때는 아닌 것 같다. 지금 좀 위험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근데 틀렸죠. 뭐 반반이라고 뭐 무승부 이러면 되게 짜치잖아요. 틀린 건 틀린 거야. 틀렸어요. 그러니까 원래 저는 다 맞지 못해요. 이번에도 틀릴 수도 있어. 뭐 어쩔. 그래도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장 평균. 시장 평균은 상회하는 그걸 저는 목표로 하는 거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어요. 맞고 틀리고보다 더 중요한 건 시장 평균을 상회하면서 계속 생존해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결국 남들보다 더 큰 자산을 일궈갈 수 있는 거겠죠. 자, 어쨌든 부동산 시장의 현위치와 25년 부동산 유망 지역에 대해서 다룹니다. 25년 부동산 시장 전망, 25년 주택시장 유망 지역, 그리고 포지션에 따른 무주택, 1주택, 다주택 각각에 따른 전략을 하는데, 자, 여기서 한 가지, 권대중 교수님이 2월 5일 날 저한테 강의 교안을 보내주실 거예요. 그럼 저는 그거를 검토를 하고요. 다시 이거를 바꿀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커리큘럼은 바뀔 수 있어요. 어떻게 바뀌냐? 권대중 교수님이 뭘 얘기해 주느냐에 따라 제 커리큘럼이 바뀌어요. 그게 이 자유 아카데미의 컬래버 강의의 차별점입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은품 오프라인 참가자에게 특전으로, 자, 일단 Freedom is not free 외투 보관백 전원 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2025 부동산 대전망 요약 노트 전원 드리고요. 그리고 당부펜 2025년 버전, 2022년 버전은 당신의 부를 위하는, 그리고 2024년 버전은 눈치, 이치, 염치, 가치, 이 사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25년 버전은 알잘 닦았어요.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자, 요 펜인데 요 펜이 되게 필기감이 좋기로 유명하죠. 쓰는 분들이 다 감동하고 간다는 그 펜. 25년 버전으로 입장 선착순 1000명 드립니다. 이후에는 22년에서 24년 버전 랜덤으로 제공드립니다. 그러니까 전원 드려요. 전원 드리는데 메시지만 좀 달라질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2만원 상품권 네이버 측에서 준비를 해주셔가지고요. 1000장을, 그러니까 만원짜리를 1000장을 후원을 해주셨어요. 네이버에서. 그래가지고 이거 두 장씩 묶어서 2만원 쿠폰씩, 2만원 쿠폰. 어느 채널이든 원하는 채널 어디든 사용 가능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2만원 상품권을 현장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 선착순 500분께 드립니다. 이렇게 특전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미 1000명이 모집이 된 상태고, 그런 거는 이제 강연장 세팅하고 연사 섭외하고 뭐 교재 출력하고 스태프 고용하고 뭐 이런 데 쓰는 거고, 요 나머지 200석, 지금 모집하고 있는 이 200석의 강의 수익은 어묵트럭에 제공합니다. 당신의 부의 여정을 응원하듯이 당신의 부국의 여정, 이 자유대한민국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의 부도 쓰잘데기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강의 듣고 그리고 집 알아보시고 그리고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소리도 열심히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강연 날 뵙겠습니다. 강연 일시는 25년 2월 8일 토요일 13시에서 19시. 장소는 광운대학교 동해문화예술관 대극장입니다. 인원은 1200명, 현재 200좌석 남았고요. 신청 온오프믹스로 이 라이브 마치고 나면 지금 바로 올라갈 겁니다. 한 10분 내로 올리고 요 영상 댓글에 강의 신청 링크를 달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내일 2024 대전망 영상 다시 보기 그 영상이 올라갑니다. 한번 그거 보시고 요렇게 강의하는구나 보시고 나서 신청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멸, 공, 조심히 들어가세요.